정치 현안에 한 발 더 들어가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정치더 시간입니다. 조선일보 배성규 정치 에디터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 말씀해 주시죠.
네, 희대의 현지 국감입니다.
희대의 현지 국감.
네.
희대는 역대 보기 드문이라는 뜻이고 현지는 뭐 현장 국감 이런 거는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국감의 최대 쟁점이 조희대 대법원장과 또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인 김현지 제1부속실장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 희대, 현지. 아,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민주당은 조 원장을 13일과 15일 예정돼 열리는 대법원 국정감사에 불러내기 위해서 지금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네.
국민들이 내란 종식과 사법개혁을 원한다면서 내란 잔재 청산이 이번 국감의 가장 큰 과제라고 했습니다. 이른바 조희대 국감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 국민의힘은 독재 저지와 민생 회복이 추석 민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의 위성과 실정을 파헤치겠다고 했는데요. 그 상징적 인물이 김현지 실장이고 반드시 불러내겠다는 겁니다.
네, 그럼 조희대 대법원장부터 한번 살펴보죠.
네.
조 원장에 대해서는 뭐 동행명령장 이야기가 아까 리포트에서 나왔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가요? 물러나라는 건가요?
네, 민주당은 조 원장이 출석하지 않으면 일반 증인들처럼 강제로 국감장에 끌어낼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네.
이게 동행명령입니다. 이 전례가 없는 일인데요. 현재 민주당 분위기를 보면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정청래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을 두고서 조희대의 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판결 과정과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해 조 원장이 직접 나와서 설명하라고 요구합니다. 나아가서 조 원장이 자진 사퇴하라는 게 강경파들의 요구입니다. 이 정치적 파상 공세를 통해서 조 원장과 대법원의 항소를 받아내겠다, 이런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항복을 받아내겠다 이런 거라는 거죠.
네.
자, 그런데 과연 조 대법원장 국감에 나올까요?
네, 그동안 대법원 국감에서는 대법원장이 잠시는 나옵니다. 나와서 인사를 간단하게 하고 퇴장하는 게 관례였습니다.
네.
이 주요 현안에 대한 답변은 법원 행정처장이 대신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원장이 증인 선서를 하고 또 증인석에 앉아서 직접 답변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이 현재 대법원과 여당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타협점을 찾는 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이 조 원장에겐 지금 세 가지 선택지가 있어 보입니다.
먼저 증인석에 앉는 건데요. 이건 전례도 없거니와 큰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또 사법부 수장으로서 독립성을 훼손할 수 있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아예 불참하는 건데요. 이때 동행명령과 고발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이제 과거처럼 잠시 인사하고 퇴장하는 건데 만일에 법사위원장이 퇴장을 불허한다거나 민주당 의원들이 뭐 경위를 동원해서 물리적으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면 나갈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고 진퇴양난이 될 수 있는 건데요. 이 조 원장이 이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압박에 밀려서 자진 사퇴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얘기들이 나옵니다.
뭐 해외 토픽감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자, 국민의힘 이야기 한번 볼까요? 거꾸로 김현지 국감을 내세우고 있죠.
네. 희대의 국감에 맞서서 현지 국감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맞불 전략인데요.
네.
국회 운영위뿐 아니라 농해수위에서도 증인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김 실장의 국감 출석을 빼주려고 비서관 인사까지 냈다는 의혹, 이거 밝히겠다.
네.
또 하나는 백현동 개발 의혹, 또 각종 인사 의혹까지 모두 따지겠다는 겁니다. 이 대법원장은 강제로 출석시키면서 어떻게 김 실장은 봐주느냐 이런 논리인데요. 하지만 김 실장이 출석할지는 아직도 오리무중입니다.
뭐 국회 권력은 다 민주당이 쥐고 있어서 이게 쉽진 않아 보이기도 하네요.
네, 네,
자, 근데 추석 연휴 내내 논란이었던 게 이 대통령 예능 출연 문제였는데 이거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 국민의힘은 국정자원관리원 화재에 대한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이 피해 규모나 발생 원인뿐 아니라 이 대통령이 화재 이후 이틀간 무엇을 했는지 이른바 잃어버린 48시간도 따져보자는 겁니다.
네.
이 대통령 오늘 연차 냈었는데요. 화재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것도 아마 이런 논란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박수현 민주당 대변인이 예능 출연과 관련해서 박성훈 국민의힘 대변인이 보낸 사과 문자를 공개했는데요.
네.
본인도 또 동시에 사과했죠.
예.
이 또한 예능 논란을 조기 진화하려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예, 뭐 다음 주부터 국감이 시작되는데 늘 여야가 충돌하는 모습도 비춰지긴 했었거든요.
네,
좀 정책을 다시 체크하는 게 국감 아닙니까?
맞습니다.
원래 뜻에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 배 에디터 잘 들었습니다.
네.